Next 세 번에 랜덤 한 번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. 오케이, 또 퍼즐 한번 풀어봅시다. 할 수 있는 게 없어. 헐. 헐. 못 내려가? 아니, 당장 P스위치를 칠 수도 없고. 혹시 이게 한 번에 되나? 근데 이게 블럭 뿌개는 시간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? 되나? 되네요. 하하하하. 오면 뭐하냐고. 지금은 올 단계가 아닌 것 같아. 아직은 올 단계가 아닌 것 같아요. 나중에 와야 되는 것 같고. 아하, P스위치를 치면 내가 여기서 다시 못 내려가잖아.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 파워 잡고 날아가지고 가는 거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구나, 이거. 일단 이건 맞을 겁니다. 또 뭐 해야 돼? 근데 그 다음 뭐 해야 돼? 가시뚜껑이 없잖아. 가시뚜껑이 있어야지 저 코인을 먹든가 하지. 지금은 당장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? 하... P스위치를 칠 수가 없어. P스위치를 칠 수가 없어. P스위치를 어떻게 쳐야 되는 거지? 잠깐만, 여기보다는 여기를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안 껴진다고? 껴줘야 될 텐데. 그런 거였군요. 좋습니다. 좋았어. 하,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은, 이렇게 해버리면 좀 위쪽에 코인을 못 먹을 것 같은데. 근데 또 말이 안 되지. 이렇게 안 하고선. 말이 안 되는데. 더 이상 이제 리셋이 안 돼요, 근데. 원하는 게 뭐지? 여기부터 먼저 들어가 보자고? 그럴까요? 역시 순서를 바꿔봐야 되나? 폭탄! 폭탄. 근데 어차피 지금 상태에서도 리셋은 불가능해요. 응? 어차피 리셋은 안 돼. 아, 물론 방금 내가 여기서 피스위치를 늦게 밟았으면은 다시 여기 문으로 들어갈 수는 있었겠다. 그쵸? 그러면 혹시 터진 블럭 쪽에 뭐가가 나오나? 뭔가 겹쳐 있을 거 아니야. 뭔가 겹쳐 있을 거예요. 그렇다면 뭔가가 나온다? 신발. 신발. 그러면 빠르게... 아니지. 맞나? Oh my god.
요! 요! 좋아요, 여러분. 좋습니다. 좋은데. 이게 신발 탄 상태에서는 안 날아지잖아. 방금 여기 신발을 밟고 올라갔으면 됐다? 방금 여기 신발을 밟고? 너 일로 와봐. 너 밟고 내가 올라가 버리려니까. 요! 설마 이거 의도한 게 아닌 건가? 이것도 맵 삭제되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지금 내가 올 때 피스위치를 밟아가지고 더 이상 리셋이 불가능하군요. 그렇군요. 근데 온 김에 열쇠 먹을 수 있겠다. 아니지. 여기 내가 내려가면 못 올라오네? 그럼 여기 열쇠를 어떻게 먹지? 아니, 근데 여기 내려가면 내가 못 올라와. 아, 올라올 수 있구나. 여기 오른쪽으로 뚫리는구나. 아, 이거 여기 문만 들어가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. 근데 문을 못 들어가요. 중요한 건. 내가 아까 저기 올 때 피스위치를 안 쳤어야 돼. 아까 전에 제가 여기서 피스위치를 안 치고 이렇게 올라왔어야 되는데, 그러면은 지금 다시 들어가서 여길 들어갔었겠지? 그러면은 게임이 끝났네. 대박. 아, 파워를 들고 왔었어야 했어. 제길. 아, 바로 끝나는 줄 알았어. 아, 착각했어요. 골인 지점을.
어? 아야, 네가 여기까지 올라와 버리면 안 되는데. 아, 이러면 방금 그냥 한 번에 됐었겠다. 가시뚜껑과 신발이면 어디든 갈 수 있어. 내려가줘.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문을 또 잘 들어가야 돼. 이게 문을 또 잘못 들어가면은 들어간 문으로 또 나올 수가 있어요. 오케이. 오케이, 마무리. 좋아요.